2024년 2월 22일 국제법무팀에서 중소기업 무역업체에서 이제 분쟁이 이제 시작됐을 때 분쟁을 조정하는 방법, 국제중재제도를 활용하는 방법, 법률 지원 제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들은 이제 국제법무팀에서 중소기업들 자문을 많이 하고 있고요. 또 무역협회 자문을 하면서 거의 수많은 이제 무역업체들, 사업가들, 사업자들, 그리고 중소기업 스타트업 분들이 이제 어떻게 진행하는지에 따라서 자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자문을 하다 보면 분명히 이제 협상에 결렬이 되거나 어떤 손해배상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계약서 조항 때문에 피해를 보는 경우, 또는 이제 원래 취지와 맞지 않는 경우 이제 갈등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때 분쟁을 어떻게 조정을 하고 중재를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이런 부분들 자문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그런 내용들을 기틀로 설명을 간단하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이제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 가지고 있는 컨텐츠입니다. 가지고 있는 컨텐츠가 이제 상표나 아니면 특허, 기술일 겁니다. 이 기술을 가지고 성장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런 기술 유출을 당하게 된다면, 또 상표 침해 또는 특허 침해를 당하게 된다면 누구나 어떤 기업이나 이런 상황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를 위해서 꼭 알아둬야 하는 피해 구제 절차, 조정 및 중재 제도에 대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정 중재제도란 이제 화면에 나와 있는 대로 기술 유출 기업의 신속한 피해 구제와 법적 대응을 지원하기 위한 제도. 그러니까 전문위원들, 법률적이나 기술 전문가 등등이 이제 전문위원으로 되어 있고요. 객관적으로 이제 분쟁 해결을 도와주는 그런 절차입니다. 조정 중재 제도라고 하고요. 조정은 합의를 바탕으로 분쟁을 자율적으로 해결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조정부가 당사자 간 합의를 유도하고 재판상 화해에 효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단 합의 실패 시에는 중재 또는 소송이 필요한 그런 경우겠죠. 중재 같은 경우는 중재부가 분쟁에 대해서 중재 판정을 냅니다. 판정을 내리면 법원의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을 가지게 되고 이제 집행까지도 가능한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조정과 중재에 대한 차이는 이제 화면 내용을 보시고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조정 중재 대상은 중소기업 기술보호 지원에 관한 법률 제2조 제2호에 따라서 중소기업자가 직접 생산하거나 생산할 예정인 제품 또는 용역의 개발, 생산, 보급 및 사용에 필요한 독립적 경제적 가치를 가지는 기술 또는 경영상의 정보와 관련된 모든 분쟁이 조정 중재 대상에 해결이 됩니다. 이제 중소기업 관련된 조정 중재 대상에 대한 법률을 한번 살펴봤고요. 조정 중재 신청서를 작성할 때 필요한 서류는 이제 화면과 같습니다. 분쟁조정 중재 신청서, 사업자 등록증, 법인 등기부 등본, 대리인 선임 신청서, 위임장 등이 필요하고요. 신청 취지라든가 주장사실 증명자료들, 중재인 경우에 중재 합의 관한 서면, 법인 인감계, 정보수집 제공동의서 이런 내용들이 이제 필요합니다. 조정중재 신청서 작성할 때 필요한 이런 서류들은 진행을 하게 되면 이제 저희 같은 곳에 사무실에 의뢰를 주시면 저희가 알아서 이런 서류들을 준비를 하도록 합니다. 조정 중재 신청 접수 후에는 사안에 따라서 3에서 5인의 조정부 또는 중재부 구성한 후에 사건 당사자의 의견을 청취하고 사실조사 및 기술평가 등을 거치게 됩니다. 그 후 기일을 거쳐서 조정안을 제시하거나 중재 판정을 하게 됩니다. 중재의 경우는 중재 판결은 법원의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을 가지기 때문에 집행이 가능한 그런 판결문이 나오는 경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국제법무팀에서 중소기업을 위한 법률 서비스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중소기업 관련된 이제 조정이나 중재 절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린 거고요. 미국이나 중국이나 홍콩, 뭐 홍콩도 중국이겠죠. 뭐 등등 이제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일본 등등 해외 여러 국가에서도 이제 비슷한 중소기업을 위한 조정, 중재 절차에 대한 서비스 지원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하나하나 알아보기에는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저희 국제법무팀으로 의뢰를 주시면 저희가 적극적인 상담, 자문을 드리고 있으니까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 대표님이나 임원분들은 언제든지 이제 문의를 주셔서 이러한 이제 피해를 받지 않고 중소기업들이 이제 성장하기 위한 조정 중재 절차에 대해서 잘 알아보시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